데이터를 잡아라 빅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활동을 통해 전략적 의사결정을 하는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장난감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의 꿈도 아주 멋진 장난감 가게의 사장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장난감 가게의 사장님이 되려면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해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여러분이 장난감 가게의 사장님이 된다면 어떤 전략을 세워 가게를 운영하고 싶은가요? 먼저 전략을 세우려면 가게에 찾아올 손님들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정보를 얻기 위한 설문 내용을 작성하여 봅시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가게의 종류는 장난감 가게이고요. 주 고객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6학년 학생, 남자, 여자 모두입니다. 설문 대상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고 설문 내용은 예를 들면 남녀별 좋아하는 장난감은, 학년별 좋아하는 장난감은, 계절에 따라 갖고 싶어지는 장난감은, 좋아하는 만화에 따라 갖고 싶어지는 장난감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주로 사게 되는 장난감의 가격은 얼마일까 등에 관한 내용으로 설문 내용을 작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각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문지를 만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 장난감 가게를 운영하는 김창컴이라고 합니다. 본 설문지는 여러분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실시하오니 솔직한 답변을 해주세요. 가게 운영을 위한 정보 활용 외에는 사용되지 않음을 말씀드리며 설문에 참여해 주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는 설문지고요. 설문 내용으로는 현재 나이, 남, 여, 그리고 좋아하는 만화는 무엇인가요? 갖고 싶은 장난감은 무엇인가요? 자, 이 두 가지 질문을 하는 이유는 좋아하는 만화에 따라 갖고 싶은 장난감이 어떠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함이지요. 다섯 번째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면 갖고 싶은 장난감이 있나요? 여섯 번째, 주로 장난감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내 용돈으로 살 때와 부모님께서 사주실 때 가격이 어떻게 다른가요? 내가 전략을 세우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내용으로 설문 내용을 작성하면 됩니다. 설문조사를 실시한 뒤 그 설문 결과가 데이터가 되겠죠. 데이터를 그래프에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학년별 갖고 싶은 장난감에 대한 답이 나온 데이터를 그래프에 점을 찍어 표현해 보았습니다.
앞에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워볼까요? 저학년을 대상으로 한 전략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전략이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저학년을 대상으로 한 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설문 내용을 바탕으로 한 데이터에서는 잠자리채, 인라인 스케이트를 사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변신 로봇 또봇을 갖고 싶어하는 친구도 많았고요. 이를 바탕으로 저학년은 실제 움직이며 놀이하는 활동을 좋아한다라는 것과 만화에 나오는 장난감을 좋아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저학년을 위한 야외 활동 장난감 코너를 만들 수 있고요. 또한 만화에 나오는 장난감 코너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빅데이터 시대라고 할 만큼 수많은 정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란 인터넷, 카카오톡, 페이스북, 트위터 등 이를 통해 오가는 모든 메시지, 이미지, 그리고 영상 등을 포괄하는 용어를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정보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들은 어떻게 해석하고 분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유용한 정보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에서 비슷한 형태끼리 분류하여 데이터 분석을 하고요. 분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하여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장난감 가게 사장님이 된다는 가정하에 설문조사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워보았습니다. 마케팅 분야에서도 빅데이터가 활용되는데요. 예를 들면 비 오는 날 케이크가 많이 팔린다는 걸 알게 되었고, 기온이 올라가면 파니니의 매출이 올라간다는 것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더 가장 많이 소개되는 사례가 바로 기저귀와 맥주의 사례가 있습니다. 한 마트에서 고객들의 구매 이력을 분석한 결과 의외의 조합인 기저귀와 맥주가 함께 판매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 원인은 아내의 심부름으로 마트에서 기저귀를 사던 젊은 남편들이 겸사겸사 본인의 기호식품인 맥주를 함께 사기 때문이었으며, 마트에서는 기저귀 판매 코너와 맥주 판매 코너를 가까이 배치하여 매출 증가를 이뤄냈다는 이야기입니다. 빅데이터 활용 사례로 빠질 수 없는 것은 교통정보입니다. 운전자들이 이용하는 스마트폰 교통정보 앱 중 국민내비 김기사가 있습니다. 김기사 앱을 이용하는 사용자들이 어느 도로를 이용하는지를 읽어내 주행 속도를 계산하고 이 결과를 다시 다른 운전자들에게 교통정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 통화량을 이용한다면 심야 시간대 어느 지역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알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심야 버스 노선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시는 이동통신 통화량의 빅데이터를 이용해 심야 시간 버스 노선을 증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같이 빅데이터로 사람들이 어느 시간대에 교통서비스를 원하는지 읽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빅데이터는 우리 생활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이터를 잡아라 빅데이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